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간관계에 대한 삼 부작 시리즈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번 이야기는 우리가 평생 고민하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에 대해 다룰 겁니다. 일 편에서는 흐르는 관계, 누구를 붙잡고 누구를 보내야 할까? 관계가 멀어지는 게 잘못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흐름일 수 있다는 걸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흘러가야 할 인연을 놓아주는 용기에 대해 나눌 것입니다. 이 편에서는 이십 년 친구, 그 인연은 끝내야 할지도 모릅니다. 익숙하다는 이유로 유지하는 관계가 사실은 나를 지치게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진짜 친구와 가짜 친구를 구별하는 기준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 편에서는 가족이라는 이유로 받은 상처, 그건 어떻게 해야 할까? 가장 가까운 존재이지만 가장 어렵고 무거운 관계인 가족, 이 관계에서의 경계, 회복, 그리고 자기 자신과의 연결까지 이야기하려 합니다. 시리즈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가장 중요한 관계, 나 자신과 다시 연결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하시어서 인간관계를 맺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편, 흐르는 관계, 누구를 붙잡고 누구를 보내야 할까입니다. 우리 인생엔 수많은 사람이 스쳐갑니다. 그 중에는 오래도록 함께할 것 같았던 사람도 있고 어느 순간 마치 물 흐르듯 멀어지는 사람도 있어요. 누군가는 내 안에 깊이 자리 잡지만 누군가는 내 기억 속에서 조용히 사라져 갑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관계를 붙잡고 싶어 하죠. 왜냐면 사람은 결국 사람으로 살아가니까요. 사람 사이의 관계는 물과 아주 닮아 있어요. 물이 흐르면서 지형을 따라 바뀌듯 우리의 관계도 삶의 모양에 따라, 흐름에 따라 달라집니다. 가까웠던 친구도 서로의 환경이 달라지면 생각과 대화의 결이 어긋나기 시작하죠. 그러다 보면 예전처럼 웃고 떠드는 게 조금은 불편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많은 사람은 그 변화 자체를 문제로 생각해요. 관계가 멀어지면 내가 뭔가 잘못한 건 아닌지, 그 사람이 나를 싫어하게 된 건 아닌지 혼자서 끊임없이 자책하게 되죠. 하지만 진실은 관계는 고정된 구조가 아니라 흐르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어떤 인연은 잠깐 머물다 떠나는 게 자연스럽고 어떤 인연은 우리가 힘들 때 다시 돌아와 또 다른 챕터를 함께 열어가기도 해요. 외로울 땐 누구든 누군가를 붙잡고 싶어집니다. 혼자라는 감정이 사람을 조급하게 만들거든요. 그러다 보면 진짜 나를 위하는 관계보다 지금의 공허함을 채워줄 누구라도 가까이 하게 됩니다. 문제는 이런 시기에 들어오는 관계가 항상 건강한 관계는 아니라는 거예요. 처음엔 친절해 보여요. 말도 잘 들어주고 따뜻하게 대해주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 사람이 내 삶을 통제하려 들고 나의 선택을 대신하려고 합니다. 마치 너 없인 아무것도 못해 라는 말이 칭찬처럼 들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건 가스라이팅의 시작일 수 있어요. 가스라이팅은 상대가 불안을 느끼도록 만들고 그 불안을 해소해주는 척하면서 결국엔 의존하게 만드는 심리 조작이에요. 이런 관계는 자존감을 무너뜨리고 다른 인간관계를 단절시키며 결국 나 자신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매일 어떤 사람과 함께할지를 선택합니다. 말은 안 하지만 이미 선택하고 있죠. 연락을 자주 하는 사람, 마음을 터놓는 사람, 그리고 피하게 되는 사람까지. 이 선택이 반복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의 인간관계 지도가 완성돼요. 그런데 이 지도에는 가끔 오래됐다는 이유로 지워지지 않는 인연들이 있죠. 우리가 얼마나 오래 알았는데 이 말은 참 강력합니다. 하지만 오래됐다는 이유만으로 계속 함께해야 한다는 법은 없어요. 정말 중요한 건 그 사람이 지금도 나에게 건강한 에너지를 주고 있는가, 그 여부예요. 관계를 정리해야 할지 지켜야 할지 헷갈릴 땐 이 질문을 던져보세요. 그 사람을 만나고 난 후 내 마음은 가벼운가 무거운가. 만나고 나서 괜히 피곤하고 자존감이 깎인 느낌이 든다면 그건 신호예요. 그 사람이 내 선택을 응원해주는가, 조종하려 드는가, 내가 나답게 살아가도록 지지해주는 사람이 진짜 함께해야 할 사람이에요. 사람을 끊는 일 생각보다 어렵죠. 미안하기도 하고 혹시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건 아닐까 불안해지기도 해요. 하지만 관계를 끊는다는 건 그 사람을 미워해서가 아니라 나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그건 이기적인 게 아니라 자기 존중이에요. 만약 지금 여러분의 삶에 자꾸 불편한 감정을 안기는 사람이 있다면 과감히 거리를 두는 것도 자신을 사랑하는 방식이에요. 관계는 언제나 흐릅니다. 붙잡으려 해도 흘러가죠. 중요한 건 그 흐름을 거스르지 않되 그 안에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스스로 선택하는 거예요. 함께 있어 편안한 사람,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는 사람, 그런 인연 하나면 세상이 덜 외로워집니다. 이제 나의 관계를 한번 돌아보세요. 흘러가야 할 인연인지, 지켜야 할 인연인지, 그리고 지금 내 옆에 누가 있는지. 다음 이야기는 오래된 친구, 그 인연은 계속 가야 할까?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이 편, 오래된 친구, 그 인연은 계속 가야 할까? 우리 이십 년 친구야. 처음엔 그 말이 너무 든든했어요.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무언가를 가진 것 같았거든요. 근데 요즘은 그 친구를 만나고 나면 왠지 마음이 무거워요. 같이 웃던 말들도 이젠 상처처럼 느껴지고 예전 같지 않은 그 거리감이 내 탓인 것 같아 괜히 눈치를 보게 됩니다. 이럴 땐 나만 변한 걸까요? 아니면 우정에도 유통기한이 있는 걸까요? 우리는 왜 오래된 인연을 놓지 못할까? 오래된 친구라는 건 그 자체만으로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함께했던 시간들, 나만 알고 있는 그 사람의 이야기들, 그리고 그 사람만 아는 나의 시절까지. 그래서 지금은 불편해도 관계를 끊는다는 생각 자체가 잔인하게 느껴지죠. 그렇다고 해서 그 친구가 지금의 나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냐고 묻는다면 쉽게 대답하기 어렵습니다. 어느새 우리는 익숙함이라는 감정에 기대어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 익숙함은 편하지만 때론 내 성장을 막고 감정을 소모하게 만듭니다. 진짜 친구와 가짜 친구, 그 경계. 진짜 친구는요, 내가 잘 될 때 박수 쳐주는 사람입니다. 내가 실패해도 괜찮아, 다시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는 사람이죠. 그런데 어떤 친구는 늘 조용히 비교하고 나의 선택을 비웃고 내 감정을 무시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그런 친구는 말끝마다 이렇게 말하죠. 야, 그걸 왜 해? 너가 그걸 할 수 있겠어? 너 좀 변한 거 아니야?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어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말들이 내 자존심을 건드리고 내 확신을 무너지게 만듭니다. 이런 말들은 농담이 아니라 질투의 다른 표현일 수 있어요. 시기는 감정으로 남지만 질투는 말로 드러나거든요. 오래됐다는 이유만으로 이어가야 할 관계는 없다. 어떤 관계는 정말 긴 시간을 함께했기 때문에 쉽게 버릴 수 없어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시간이 모든 걸 증명하진 않아요. 시간은 단지 함께 있었던 기록일 뿐입니다. 그 시간 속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어떤 사람이었는가, 그게 더 중요하죠. 예전엔 정말 고마운 존재였지만 지금은 날 억누르고 있다면 그 관계는 정리가 아니라 마무리라고 보는 게 맞을지도 몰라요. 친구 관계의 건강함을 점검하는 다섯 가지 질문. 지금 떠오르는 그 친구가 있다면 다섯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그 사람을 만나면 내가 웃고 있는가? 대화 후 기분이 좋아지는가? 아니면 지치는가? 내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가? 내가 바뀌어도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는가? 내가 잘 됐을 때 진심으로 축하해 주는가? 이 다섯 가지 중 아니오가 많아질수록 그 관계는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관계를 정리하는 용기. 누군가와의 관계를 끊는다는 건 그 사람을 싫어해서가 아니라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한 결정이에요. 그건 미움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그 선택이 어렵게 느껴진다면 다음처럼 말해보세요. 우리 예전엔 정말 좋은 친구였어. 근데 지금은 서로가 서로에게 편안하지 않은 것 같아. 그래서 잠시 거리를 두려고 해. 그 한마디는 나를 지키는 가장 큰 용기이자 성숙한 관계의 마무리예요. 진짜 친구는 시간이 흘러도 흔들리지 않는다. 반대로 어떤 친구는 멀리 있어도 편안해요. 연락을 자주 하지 않아도 만나면 어제 본 것처럼 자연스럽죠. 그런 친구는 시간보다 마음으로 이어진 사람입니다. 그 친구는 내 인생이 흔들릴 때 묵묵히 옆에 있어준 사람이죠. 내가 실패했을 때도 괜찮다고 말해줬던 그 한 사람. 그런 사람은 어떻게든 지켜야 해요. 세상에 진짜 친구는 많지 않아요. 그 희귀한 존재는 나에게도 그만큼 귀한 가치가 있어야 관계가 유지됩니다. 사람은 자랍니다. 관계도 함께 자라야 해요. 어릴 땐 아무리 말이 안 통해도 웃으면서 넘겼지만 이젠 감정이, 가치관이 달라졌죠. 그 달라진 나에게 맞지 않는 관계를 억지로 끌고 간다면 그건 우정이 아니라 관성이에요. 진짜 관계는 함께 성장하고 서로의 변화까지 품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당신의 오래된 친구를 떠올려 보세요. 그 사람은 여전히 당신을 응원하고 있나요? 당신은 그 사람과 함께할 때 더 나은 사람이 되나요? 만약 그렇다면 그 인연은 꼭 지켜주세요. 하지만 아니라면 당신을 지키기 위해서 안녕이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삼 편 가장 어려운 관계, 가족 그리고 나 자신. 가족, 이 단어는 우리에게 따뜻함과 동시에 때로는 숨막히는 감정을 안겨줍니다. 누군가에게 가족은 언제든 돌아갈 수 있는 안전한 울타리고 누군가에게 가족은 벗어나고 싶은 감정의 족쇄이기도 하죠. 사람들은 말합니다. 가족이니까 이해해줘야지. 가족이니까 참아야지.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가족이라는 이유로 받은 상처들. 가족은 우리가 처음으로 맺는 인간관계예요. 태어나서 가장 먼저 만나는 사람들, 그리고 삶의 마지막까지 함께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존재들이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가까운 사람이 가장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어릴 적, 넌 왜 그렇게 부족하니? 그걸 왜 또 실수하니? 이런 말들은 시간이 지나도 마음속에 남아 자존감의 뿌리를 흔들게 돼요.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비난과 비교, 조종이 당연시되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그걸 가족이니까 라는 말로 자꾸 합리화합니다. 감정적 거리두기, 가족에게도 필요하다. 어떤 관계든 건강하려면 경계 바운더리가 필요해요. 그건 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내 인생에 함부로 개입할 권리가 있는 건 아니에요. 내가 무너져가는데도 그 관계를 계속 유지해야 할 이유도 없어요. 그럼에도 많은 사람은 효도라는 이름으로 희생을 선택합니다. 부모니까 참아야지, 형제니까 이해해야지. 하지만 진짜 효도는 내가 망가지면서까지 참는 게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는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에요. 정 씨와 큰형 이야기의 실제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정 씨는 늘 큰형의 말을 따라야 했습니다. 어릴 땐 형의 말이 맞는 것 같았죠. 하지만 성인이 되어도 형은 여전히 그의 선택을 무시하고 결정을 비웃었습니다. 너 진짜 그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런 거 해서 뭐가 되겠냐? 이런 말들은 정 씨의 자신감을 매번 흔들었어요. 나중엔 무슨 선택을 하든 형의 눈치를 보고 자기 생각보다 형의 반응을 먼저 떠올리게 됐죠. 하지만 어느 날 정 씨는 깨달았습니다. 이 관계는 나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나를 계속 작게 만들고 있어. 그래서 그는 형과의 대화 빈도를 줄이고 직접적인 조언 요청도 멈췄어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자신의 목소리가 더 분명히 들리기 시작했죠. 실천적인 과제로는 가족 관계 속 심리적 거리 만들기입니다. 가족과 건강한 거리를 만들기 위한 첫 걸음은 죄책감을 내려놓는 것이에요. 그건 이기심이 아닙니다. 그건 자기 보호예요. 그리고 말해보세요. 내 선택을 존중해줬으면 좋겠어. 이건 내 방식으로 해보고 싶어. 그 한마디가 생각보다 많은 갈등을 줄여줍니다. 대신 침묵하거나 폭발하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진짜 나를 위한 관계의 기준. 지금 내가 맺고 있는 가족 관계가 아래 세 가지 중 몇 개나 해당되는지 생각해 보세요. 자주 지적받는다. 내 감정을 표현하면 무시당한다. 내 선택을 존중받지 못한다. 그 사람 앞에서 솔직해지기 어렵다. 만나고 나면 기분이 오히려 나빠진다. 세 개 이상 해당된다면 그 관계는 회복보다 거리두기가 필요한 단계일 수 있습니다. 결국 자기 자신과의 관계로 돌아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가족도 믿기 힘들고 친구도 내 마음 같지 않고 그럼 나는 누구랑 관계를 맺어야 하죠? 답은 나 자신입니다. 거울 속의 나에게 얼마나 따뜻한 말을 해주고 있나요? 스스로를 칭찬해 본 게 언제인가요? 실수했을 때 얼마나 너그러웠나요? 진짜 관계의 시작은 나 자신과의 관계예요. 내가 나를 이해하고 위로하고 응원할 수 있어야 타인과의 관계도 건강해집니다. 자기 자신과의 연결 루틴, 작은 루틴 하나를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하루에 한 번 내 감정을 일기로 쓰기, 잠들기 전 스스로에게 고마운 일 세 가지 말해주기, 하루에 한 번 거울 보며 수고했어 말하기. 이런 사소한 행동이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첫걸음이에요. 내가 나를 존중하지 않으면 누구도 나를 존중해주지 않거든요. 우리는 모두 누군가와 연결되며 살아갑니다. 가족, 친구, 연인, 동료. 하지만 가장 중요한 연결은 나 자신과의 연결이에요. 가족에게 받은 상처도 타인의 말에 흔들리는 이유도 결국 나 자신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해서일 수 있어요. 이제 조금 더 단단한 내가 되어보세요. 스스로를 돌보고 나를 소중히 여길 때 진짜 관계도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이번 시리즈를 통해 관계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보셨나요? 어쩌면 우리가 끊어내야 할 것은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과의 패턴일지도 몰라요. 흐르는 관계 속에서 내가 어떤 사람들과 어울릴지, 그리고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그 선택은 지금부터 바로 당신의 몫입니다.